피디님, 이 손톱 밑에 가시가 빠졌어요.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?
되게 시원하겠죠?
에이, 시원하기만 하다고요? 아니, 손톱 밑에 가시 때문에 손 전체가 얼마나 욱신욱신거렸는데 겨우 시원하기만 해요? 굉장히, 굉장히 얼마나 얼마나 시원하겠어요. 그런데 우리 사회 곳곳에 이렇게 작은 가시들이 콕콕 박혀있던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거든요. 이 가시가 쏙쏙 뽑히고 난 그 자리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
크지는 않아도 참 신경 거슬리게 하고 짜증의 근원, 몸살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손톱 및 가시 같은 규제들.
3m 50밖에 안 나와요. 그 50cm 때문에 4m 이상이 돼야만 허가가 된다는데, 야, 그 50cm 때문에 지금 허가가 안 난다니 참.
아이고, 단속반 나오면 뭐 제일 겁나지 뭐. 그 대통령보다 겁나는 게 단속반입니다. 아이고 참.
이렇게 한숨만 키우던 수많은 가시들, 이 규제의 가시들이 쏙 빠지고 난 자리에 붙어있는 희망의 반창고는 과연 어떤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을까요? 할머님이 늘 안타까워하셨던 것이 있었으니 바로 밥, 밥, 밥이다! 민박집에서의 조식 제공을 금지하는 규제 때문에 할머니 넘치는 인심도 무용지물이었었는데 그 규제가 풀리자마자 그야말로 임금님 수라상 하나 부럽지 않은 아침 밥상을 차려내셨던 할머니. 호호, 꿈에서도 떠오르는 그 밥상 찾아 다시 왔어요. 저 다시 왔어요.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불이 켜진 주방, 그리고 아침 준비에 분주하신 할머니. 보글보글 지글지글 벌써부터 주방엔 뱃속을 요동치게 만드는 맛깔진 냄새와 소리들로 가득하다.
할머니 저번처럼 그 전 뒤집기 실력은 여전하신가요?
응. 응, 여전히 그래 하지 뭐. 처음부터 지금까지 여전하지.
한 번 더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예, 보여줄게.
과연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을지? 역시 녹슬지 않은 장인의 기술이다. 그리고 그 손에서 노릇노릇 구워지는 부침개. 먹고 싶다.
여전하시네요.
여전하나? <laughs>
방송 나간 이후로 손님들이 뭐라 얘기한 거 없어요?
응. 방송 나간 노래 항상 하는 소리 손님은 반찬 가짓수를 줄이라고 만나 그러시거든. 그래도 나는 줄이도 못하고.
한 번 이래 해놓은 게 줄이들 못해.
<laughs> 이게 아침 밥상인지 잔치상인지, 이야, 보기만 해도 배부르네 그냥. PD가 기어이 왜 또 갔는지 알겠네 알겠어. 오늘도 역시 할머니 아침 밥상은 서프라이즈!
지리산 줄기가 저게 세계에서도 제일 좋다 하잖아. 그러니까 전기도 많이 받고 하고 와서 좋은 공기도 많이 쓰고 좋은 말씀도 좀 많이 나한테도 와서 해주고 나도 해주고 할 낀 게 뭐 자주는 오지 말고 가끔 오시오. <laughs> 너무 자주 오면 돈이 허저부하게 되겠잖아. <laughs>
네, 할머니. 할머님도 오래오래 건강하세요.